장두식입니다. 한인들의 미국 이민은 천구백삼 년 하와이에서 시작이 됐다. 그 십 년 전까지는 하와이는 그 미국이 아니라 원주민들이 세운 하와이 그 왕국이었다. 그런데 천팔백구십이 년 하와이에 정착한 그 미국인들이 합병 클럽을 만들어 미 정부에 하와이 합병을 또 요청했다. 천팔백구십삼 년 미 해군의 도움으로 또 마지막 여왕도 폐위가 되었다. 그 제국주의에 반대했던 민주당의 클리블랜드 대통령은 합병을 또 거부했다. 하지만 천팔백구십칠 년 대통령에 취임한 공화당의 윌리엄 매킨리는 달랐다. 그는 이것은 명백한 그 운명이라며 천팔백구십팔 년 하와이를 합병시켰다. 명백한 운명이란 말은 미국이 멕시코 영토였던 텍사스나 캘리포니아에 눈독을 들이던 천팔백사십오 년 한 언론인이 만들었다. 북미 대륙은 신의 섭리로 미국에 주어졌으므로 이를 차지하는 것은 명백한 또 운명이라는 그 팽창주의 논리였다. 이를 정책화한 것이 매킨리였다. 그는 스페인과의 그 전쟁에 이겨서 그 필리핀, 또 괌, 푸에르토리코를 식민지로 만든 뒤에 미국을 세계의 최대 대국 반열에 올렸다고 또 자부했다. 매킨리는 미국 산업을 보호하기 위해 그 수입품에 관세를 부과해야 한다고 믿었다. 하원 의원 시절인 천팔백구십 년 사십구 점 오 퍼센트까지 관세를 높이는 매킨리 관세법을 발의 제정해 보호무역의 그 나폴레옹이라는 또 별명을 그 당시에 얻었다. 대통령 당선 후에는 미국의 영향력을 확대를 위해 대서양과 태평양을 잇는 운하 건설 그 위원회를 또 발족을 또 시켰다. 천구백일 년 매킨리가 암살되는 바람에 파나마 운하 건설은 그 후임인 시어도어 루스벨트 대통령이 맡았지만 에, 구상은 에, 그가 했다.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사에서 위대한 매킨리 대통령의 이름을 딴 매킨리산이라는 지명을 복원하겠다고 밝혔다. 알래스카에 있는 해발고도 육천백구십 미터의 북미 최고봉 이름을 디날리에서 매킨리로 바꾸겠다는 것이다. 원주민들은 줄곧 이 산을 아주 높다, 또 위대하다, 라는 뜻의 디날리로 불렀다. 그 맥킨리라는 이름은 천팔백구십육 년 대선 당시 그를 또 지지했던 금광업자가 붙인 것으로 맥킨리는 알래스카에 또 가본 적도 없다. 이천십오 년 오바마 대통령이 디날리 산이라는 명칭을 되찾아줬는데 트럼프가 이를 또 번복한 것이다. 트럼프가 연일 파나마 운하의 그 해수라든지 그린란드 그 합병 등을 주장하고 있다. 미국과 멕시코 또 쿠바 사이에 멕시코만 그 이름도 아메리칸만으로 바꾸겠다고 한다. 그 취임사에서 트럼프는 미국 우주인들이 화성에 성조기를 꽂아 우리의 명백한 운명을 별들에게까지 펼치겠다고 했다. 이 세상은 미국을 위해 존재한다고 믿는 트럼프 같다. 네, 이 매킨리 산에 대한 그 제목으로 그 김진명 논설위원이 만불상에서 피력한 내용입니다. 예, 이 내용은 참 잘 들었습니다.